보면은 can I go home? Can I 내가 이 can I는 뭐뭐 해도 돼요? 이런 뜻이야. 허가의 뜻인 거지. 내가 go home early 일찍 집에 가도 돼요, 미스 Song 선생님? I don't feel so good. 기분이 아 느낌이 몸이 별로 좋지 않아요. What seems to be seem to 뭐뭐인 것 같다. 무엇이 문제인 것 같니? I have a trouble stomach ache는 복통. 나 끔찍한 복통을 얻은 것 같아요. It really 이거 정말 hurt 아파요. 하니까 why don't you 뭐뭐 하는 게 어때? 이랬듯. 아, 나 내가 복통 썼거든. 잘못 쓴 줄 알았어. Why don't you 뭐뭐 하는 게 어때? 뒤에 항상 동사 원형 와야 돼. 뭐뭐 하는 게 어때? 제안문이지. Get some medicine. 약 좀 먹는 게 어때? At the nurse office. 양호실에서. I already 나 이미 already did 그랬어요. 여기서 지금 약을 먹었다는 거지. 이 did가 받는 게 get인 거지. 그러니까. 먹었다. 아까 get some medicine, medicine이라 했잖아. 그래서 내가 I did 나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 did 자리에 그냥 was 이거 오면 돼. was x. get 받는 거니까 일반 동사 받을 땐 did. 앞에가 was였으면 뭐 was였겠지. But I didn't help. 어, 별로 도움이 안 돼요. 하니까 okay, you can go. 가도 돼. 어, 이게 지금 can이 내가 허가할 때 있다 했지. 얘는 그럼 뭐겠어? 해도 돼. 이런 거지. Can go see a doctor. 의사한테 가봐. 오케이, 알겠니? Sure, thanks. 네. 밑에 일 번 보면 the boy는 원한다 to go home early. 집에 일찍 가길 원하지. T. 이 번 the boy는 feel pain in the head? 가 아니라 stomach ache. F. 삼 번 the medicine that 어, 약인데 어떤 약이냐면 that the boy가 got at the nurse office에서 얻은 medicine이 work는 일하다가 아니라 효과가 있다. 근데 얘 didn't help 도움 안 된다 했지. F. 두 번째 지문 옆에 지문으로 가서 처음에 Hello 소라, Hi 종하, I heard 나 들었어. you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왜냐면은 I heard라는 주어 동사 나왔지. 근데 you were이라는 s, v, 주어 동사 또 나오니까 가로친 거야. 나 너가 아프다고 들었어. Are you okay now? 지금 괜찮아? Yes, I went to the doctor. 나 의사한테 진찰 받았어. And 그리고 I feel better now. 지금 좀 기분이 나아. Good to hear that. 아, good to hear that는 뭐 그렇다니 잘 됐다. By the way는 어쨌든.
I called you. 나 전화했어 너한테 to talk about 얘기하려고 우리의 science project 과학 프로젝트에 대해서. Yeah, we should 우리는 meet 만나야만 해. Should는 뭐뭐 해야만 하다 이런 뜻이지. 의무. 우리 만나야만 해. 그러니까 Can you make it 어, tomorrow 내일 make it은 만들다가 아니라 뭐 하, 마- 뜻이 많거든. 성공하다, 해내다 이런 뜻 있는데 여기서 뭐겠어? 만날래? 이거겠지. Okay, let's meet. 만나자. Let's도 제안문이지. 아까 why don't you처럼 뒤에 동사 원형 와야 돼. At 심슨의 도넛에서 at nine. 마, 아홉 시에 만나자. nine. 아, that's too early. 너무 빨라. I sleep late. 나 늦게 자. 여기서 late가 늦게라는 뒤에 앞에 sleep 동사 꾸며줘. 얘 부사야. 형용사 아니야. 이게 lately ly 붙이면 안 돼. X. 왜냐면 lately는 최근에란 뜻이야. 뜻이 완전 바뀌지. 나 늦게 잤어. On the weekend. 주말에 늦게 자. 주말, weekend. 그러니까 how about 뭐는 어때? 제안문 얘도. 열 시는 그럼 어때? That sounds fine. 괜찮다. 오 번 종하는 소라한테 전화했다. 맞지? 맞나? 맞지? 응. I 아닌데? 안녕 종하야. 나 들었어. 근데 여기 보면은 I called you. 나 너한테 전화했다. girl이잖아, 여자애가. 그러니까 여자애가 전화한 거야. F지. 그러니까 근데 시험 문제에서 이렇게 나와. 야비하게. 근데 애들은 그냥 어, 뭔가 누군가가 전화했으니까 맞겠지 하는데 누군지 잘 파악을 해야 돼. 육 번 소라는 doesn't know 알지 못한다. 내 종아가 아프다는 거 알지 못한다. 소라가 알았지. 나 들었어. 어, 잠깐만. 어, 들었어. 너가 아프다고. 알았지. 다음 거. 다음 페이지 보면은 안녕 민수라. What's wrong with your dog? 너 개 어디 안 좋아? She keep herself. Keep ing 나왔지, 두 번째. Keep ing 계속해서 뭐뭐하다. 그녀가 계속해서 그녀 자신을 여기서 또 주어 she랑 그녀 자신 걔가 걔 자신을 긁는 거지. 목적어 같을 때는 재귀대명사 잘 썼어, herself. 어, 계속해서 그 자신을 scratching 긁다. 긁어. Actually 사실 she 그녀는 lost some hair 약간의 머리를 잃었어. When 언제 did she 그녀가 first 처음으로 have the problem 문제를 가졌는데 아, 약간의 털을 잃었대. About three 내가 숫자 앞에 about 대략이라 했지? Three days ago 삼 일 전에. Let me see 어디 보자 이런데.
She has a virus. 걔는 바이러스가 얻은 것 같아. On her skin, 피부에. I will give you some medicine. 약간의 약을 줄게. Give가 사형식 동사지. 그러면은 뒤에 U, I, O. Some medicine, D O. I, O, D O 어떻게 쓸게? 뭐뭐에게 I, O, D O 뭐뭐를. 그러니까 수여동사는 목적어가 두 개인 거지. 뭐뭐에게 뭐뭐를. 어, thank you, 고마워. I need to check. 나 확인할 필요가 있다. 너의 dog를 again, 다시. Can you make it next Monday? 어, 다음 주 월요일날 만날래? That's fine with me. 괜찮아. Okay, see you. 그때 보자. 어, 십일 번. 민솔이는 has a problem with her skin. 아니지, 걔가 문제 갖고 있는 거지. F. 십이 번. 민솔의 dog, 걔는 keep scratching herself. 응, 그치. 그리고 요거 지금 안 푼 거 다 지금 풀어보자.